스님, 오늘은 오악견에 대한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네.
이제 오악견은 대명사로 부정견이라고 그럽니다.
네. 네. 예, 부정견.
어, 바른 견해가 아니다는 말입니다.
네.
그래서 뭐에 대한 바른 견해가 아니냐?
음. 중도.
중도에 대한 바른 견해가 아니다.
네.
진리에 대한 바른 견해가 아니다.
네.
자, 요런 의미에서 쓰는 거예요.
네.
그런데 이것이 전부 다 부정견 입장이 되는데, 어, 여기에는 다섯 가지 오악견이라는 게 있어요.
네. 네.
부정견에는 다섯 가지 악견이 있어. 여기 악한 견해입니다.
네. 네.
어, 요렇게 이제 정의를 내려놓고, 첫 번째로 오악견 중에 첫 번째가 뭐냐 하면은 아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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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문으로 아견 그럽니다.
네.
저쪽 인도 말로는 살가야견.
네. 살가야견.
어, 요게 이 아견이라는 게 근본적으로 나라고 보는 견해예요.
네. 네.
나다 이렇게 보는 견해입니다. 그리고 아집하고는 조금 해석이 틀려요.
예, 예. 음. 네.
그래서 아견이라는 거는 나라고 보는 거예요.
보는 거. 네.
어, 나라고 본다 이게요.
네.
그럼 이게 살가야견이에요.
네.
그럼 이게 이제 어떤 식으로 작용하냐면, 사람 몸을 가지고 있을 때는 사람 몸을 나다 이래 보는 것이고, 귀신 몸을 가지고 있을 때는 귀신 몸을 나다 이러고, 축생 몸을 가지고 있을 때는 축생 몸이 나다, 아수라의 몸을 가지고 있으면 아수라의, 아수라의 몸이 나다 이러고, 범천처럼 허공, 허공, 허공의 몸을 삼잖아.
네. 몸을, 몸을 나다. 예. 귀신 몸을 나다. 예. 아, 좀, 네. 음. 예.
허공을 나다 이래 보는 거예요.
예.
그러면 어떤 삼매에 들어갔어.
네.
어떤 삼매에 들어가 있으면 삼매가 나다 이래 보는 거예요.
음.
그 예를 들어서 무기함정에 빠져가 제팔 아리아에 들어갔어.
네. 아래, 아래. 네.
즉 팔지가 되면은, 소승 아라한이 되면은, 소력 아라한이 되면은 어, 아리아에 접근을 하, 한단 말이에요.
네. 예.
아리아라 하는 선정에 들어가면은 그 아리아가 나로 보이는 거예요.
네.
그 아리아가 나다.
네.
그 아리아가 나다.
네.
이게 근본, 나의 근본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근본. 네.
나의 근본이고 이게 나다. 이렇게 보는 게 아견입니다.
예. 아견.
아견.
네.
이게 바로 살가야견이라 하는 거야.
네.
그래서 보통 사람들이 난 아집이 없다, 아견이 없다, 뭐 아집이 없다 이렇게 하잖아, 그죠?
네. 네.
그렇게 나라는 생각이 없다 이렇게 하잖아.
네.
그거는 아견이 뭔지도 모르는 사람이에요.
예. 그, 네.
그래서 잠을 자면서 꿈을 꿀 때 그게 나로 보이는 대상이 있고 있잖아.
네, 있습니다.
그때 나로 보는 게 아견이다 말이요.
예, 예.
뭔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자, 꿈에서 깨어나.
네. 네.
깨어나고 나면 꿈은 사라지고 하는데 이제 그때는 이 몸을 또 나다 이래 보는 거예요.
네. 그렇,
어떤 대상을 보는데 나다 이래 보는 아견은 성불하기 전에는 견성성불, 즉 구경각을 성취하기 전에는 절대로 사라지질 않습니다.
네. 아, 예.
그리고 십지보살도 아견은 그대로 남아있는 거예요.
네. 음.
아견이 성취돼, 아견이 타파되면 성불이고, 성불하면 아견이 타파된 거예요.
네. 네. 네.
근데 아견이 사라지면 성불했다는 말이고, 아견이 안 사라지면 성불 안 했다는 말이에요.
음. 음.
그래서 십지등각보살도 아견은 타파하지 못했다.
아.
그 여전히 어, 중생의 수준은 틀려도
예.
견해.
아견은 그대로 있는 거예요.
예.
이제 이게 아견, 살가야견, 간 아견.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 어, 살가야견 또는 아견 하는데 요게 근본적으로 나라고 보는 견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네. 예.
그러니까 두 번째는 이제 변집견이라는 게 있어요.
네.
그 변집견이란 뭐냐면은 이 몸 그대로가 이게 중도락하는 불성이라는 어, 영원한 마음이라고 하는 영원한 마음, 영원한 이런 부처님이 깨달은 마음이 중도묘심이라는 이런 건 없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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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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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존재 안 한다.
음.
존재 안 하고 이 육신 이대로가 진리야, 이렇게 보는 견해예요.
네. 네. 야, 예. 몸 그대로.
본다는 겁니다.
예, 예.
이렇게 보는 견해가 변집견입니다.
예.
중도라 하는 법계라고 하는 중도묘심이라고 하는 상주묘심이라 하는 또는 불성이라고 하는 이런 진리는 없다는 거예요.
네. 네. 음.
없고 이 살아있는 이 육체 그대로가 진리다 라고 보고 집착하는 겁니다.
네. 음. 네.
그래서 변집견이라고 하는 겁니다.
변집견. 네.
이제 무슨 말인지 알겠죠?
됐습니다. 예.
보는 겁니다. 이렇게.
음.
그래서 어, 어떤 진리를 본다. 그럼 이대로 이, 우리 인간은 이대로가 진리야.
음.
이 자체 이대로가 진리야.
예.
이래 보는 겁니다.
네.
그, 그런, 그 불교에서 말하는 그런 건 없어.
네.
먼저 이렇게 말하는 거죠.
예.
그죠?
그런 사람 좀 많죠, 대부분.
어, 여기 이제 변집견이에요.
네.
이제 그러면 다음에 아니고 견취견.
네. 견취견.
견취견 할 때 앞에 견은 뒤에도 견입니다.
네. 예.
앞에 견은 앞에서 말했던 살가야견, 즉 아견과 변집견에 대한 견해를 말하는 겁니다.
예. 네.
살가연, 아견에 취하고 변집견을 취해서 죽은 뒤에도 나라는 존재가 있어.
네. 네. 음. 예. 음. 죽은 뒤에도 나라는 존재가 있어.
그 이게 이제 살가야견이나 변집견을 취해서 있잖아요.
예.
앞에 걸 취하, 취해서 또 견해를 낸 거거든.
취해서 견해를 또 낸다. 네.
견해를 내서 냈기 때문에 당연히 중도진리 이런 건 없는 겁니다.
네. 없다. 예.
없는 상태에서 죽은 뒤에 나라는 게 있어.
예. 예. 아, 예.
영혼이 있어. 나라는 존재가 있어.
음.
이때 나라는 존재가 어떠냐면은 살아있을 때 이 육신하고 똑같은, 이 육신하고 똑같은 내가 있다 이 말이에요.
예. 예. 예, 예.
이 육신하고 똑같은 모습의 내가 있다 라고 보는 견해가 견취견입니다.
네. 견취견. 예.
그래서 앞에 살가야견과 즉 아견과 변집견을 근본 바탕으로 해서 근본으로 해서 견해를 세운 겁니다.
예. 변집견은? 음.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요게 견취견입니다.
예.
이제 그리고 두 가지 더 있는데 계금취견입니다.
예. 네.
계금취견은 어떤 거냐면은 어, 부처님이 가르쳐, 가르쳐 주신 계율을 근본으로 하지 않고 외도 계율, 이렇게 막 고행을 하고 안, 그, 그걸로 해서 진리를 터득할 수 없고 정득할 수 없고 깨칠 수도 없는데 그런 어떤 고행을 하고 어, 뭐 그 단전호흡이나 하고 어떤 약을 먹고 어, 신선이 되기 위한 열 가지 수행을 하고 이렇게 해서 영원한 삶을 살고 영원한 진리를 깨친다고 이런 어떤 거기에 맞는 계율행을 하고 금기행을 하고 이제 이런 이런 것을 추구해서 그걸 그렇게 보, 그렇다고 보는 겁니다.
네. 예. 예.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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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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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해가죠?
네, 예.
그런 것만 보여.
네.
그런 것만 보이는데 그럴 때를 계금취견이라고 하는 거예요.
음. 음, 계금취견.
어, 그래서 이게 결국 뭐냐 하면은 진리를 깨닫는데 진리를 터득하고 일체 이로운 거를 부처님처럼 그런 이로운 행을 성취하기 위해서 정해진 금계가 있는데 그 많은 계율이 있는데 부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하지 않고 외도 계율로서 그 많은 계율로서 그렇게 그걸 성취하려고 그런 것만 쫓아서 보는, 그런 것만 보이는, 그렇게 보이는, 그렇게 보고 있는 이런 견해가 계금취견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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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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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계금취견이다. 예.
사견은 중도라는 견해는 없고 이 사견은 극단적으로 보고 듣고 항상 무엇이든지 보고 들어도 극단적으로 보고 듣는 거예요.
음. 네. 음. 예, 예. 극단적으로.
그리고 중도로는 보고 못 듣, 중도정견으로 볼 수는 없어.
예.
뭐를 보든지 극단적으로 보고 듣습니다.
예. 음.
그래서 상대적으로 항상 보고 듣고 알고 느끼는, 상대적으로 항상 비춰보는, 극단적으로 항상 비춰보는 이런 견해가 바로 사견이에요.
음. 음. 네. 음.
그 중도정견으로 세상을 바라본다든지 중도정견으로서 중도를 바라본다든지 이런 게 아니라는 거야.
네. 네. 예.
그러면 중도정견으로 바라볼 때는 어, 마음의 모든 진리가 온영무약하게 보이고 보고 또 세상의 온갖 것들을 보더라도 둘이 아닌 걸로 다 통하는 걸로 보이고 연결돼 있고 이런 걸로 보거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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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 연결돼 있다고 보고. 네. 네.
이게 중도정견입니다.
예.
그런데 사견은 그렇지 않아.
음.
모든 걸 극단적으로 나누어져서 보여.
예, 예. 따로따로.
나누어져서 다르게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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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대적으로 보이고 보고 듣는 거거든.
따로따로 보고. 예, 예. 음, 음, 네.
이제 이런 견해는 바로 사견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어, 마음을 보더라도 사견은 따로 보이는 거야.
네.
좋고 싫은 걸 보더라도 마음에서 조, 좋아하고 싫어하는 걸 보더라도 따로 보이는 거야.
네. 음, 아, 예. 따로.
그리고 다르지 않는데 다르다 보고, 보는 거야.
예, 예.
자, 그래서 자, 중도정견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사견은 어, 극단적으로 보고 듣고 따로따로 보고 듣는 것이다.
네. 네. 네.
어, 상대적으로 보고 듣는 것이다.
네.
이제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오악견에 대한 거는 요 정도로 하고 이제 마치겠습니다.
네. 예. 예. 네. 설명 감사합니다.
네.